어플에서 콜 받아야지 일을 하잖아요.
그죠? 이게
고정적인 일이 아니라서 지금 딱 보면 타이밍이에요. 느긋하게 <laughs> 보는 게 아니라 콜 좀 빨리 잡고, 요즘에는 다 이렇게 콜로 받아서 하니까.
제가 지금 하던 일 끝나면 바로 화물할 거예요, 나도 또.
어, 하실 거예요?
예, 또 이리 올 거예요.
<laughs>
이리 올 거고, 그 상담으로 같이 온 사람이 또 한 사람 있어요.
예, 세 분 오시, 처음에 세 분 오셨죠.
예, 예, 그 친구도 또 이리 아마 온다고 그럴 거예요.
예. 그때도 일 톤으로 하시게요?
어, 그 친구도 일 톤 영으로 한다고 하더라고.
그때, 그때 이제 하실 때 타이밍 맞춰서 뭐 넘버 달려 있는 거 이런 게 확- 확실히 좋으니까 달려 있는 거 사면 타이밍 맞춰서 있으면 하고 정 없으면 뭐 하나 선정해서 거기다 넘버를 달아야죠.
이제 상담 다 받고 왔으니까 자기가 알아서 하겠죠.
예, 예. 여기는 저희가 뭐 이전 과정을 프린팅 해놨어요. 이런 거는 저희가 다 하는 거니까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마지막 영업용 보험 가입하기 전에, 예, 그 사모님이 이제 보험 하신다면서요.
예, 예,
어, 차 등록증 하나 보내드리면 그때 마지막 등록하기 전에 보험이 가입돼 있어야 등록이 되니까 요거 한번 연락을 드릴 거고, 나머지는 뭐 저희가 접수하고 진행하고 일 차 뭐 이전하고 뭐 이런 거는 다 하니까 사장님이 하실 게 있어요.
예,
다 모든 게 끝나면 이전된 등록증이랑 화물운송 허가증이랑 이 세트로 이 두 개가 나와요.
예, 예,
어, 사장님 명의로 두 개가 나오면 요거 두 개 들고 세무서 한번 가셔야 돼요.
예,
어, 세무서 가셔서 사업자 등록증 만들어야 돼요.
예,
어, 요거는 일반 사업자로 꼭 만드세요.
예,
만드시고 저한테 하나 보내주세요.
예,
요렇게 사업자 등록증까지 만들면 일 번, 이 번, 이제 삼 번이 되는 거예요.
예,
삼 번이 되면 요거 세 개 들고 은행에 가셔도 되고, 요 세 가지 은행에 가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삼성카드 이런 데도 화물 복지카드라고 만들어줘요. 요게 유류 환급 받는 카드예요. 그 카드로 기름을 넣어야 환급이 돼요. 어, 그거까지 만들면 끝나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지막에 있죠.
콜센터.
아, 그 어플 등재할 때 요 서류들을 제출을 하면 돼요. 거기 보면 홈페이지 들어가면 신청서 작성하는 게 있어요.
음,
어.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연세 많으신 분들도 몇 번 해보면 이게 돼야지 우리 이제 일을 하잖아요.
네.
어플에서 콜 받아야지 일을 하잖아요.
그죠? 이게
고정적인 일이 아니라서 지금 어차피 딱 보면 타이밍이에요. 느긋하게 <laughs> 보는 게 아니라 콜 좀 빨리 잡고 이러면, 예, 그때는 무전기 세대.
나 때는 무전기로 했어, 무전기.
요즘에는 다 이렇게 콜로 받아서 하니까 한 장을 드릴 테니까 그 계약서랑 같이 넣어 드릴게요. 자격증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?
아, 시험 봐야 돼요.
아, 시험 날짜는 잡혀, 잡아놨고요.
네.
어, 그거 하시고 이 내용은 뭐냐면 이제 협회 가입은 다 할 거예요. 다 가입을 해놓는데 자격증만 나중에 제출을 해서 이 코팅되어 있는 자격증명 요것만 나중에 만들 거예요.
네. 네.
사장님 걸로.
네.
예, 사장님은 어디 전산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임의대로 이 기사로 할 거라고 시청에 제출만 할 거예요. 이 자격증명을 만들어야 협회에 등재가 되면 경력도 인정되고 그때부터 이제 저게 되는 거예요.
예. 아유, 수고 많으십니다.
아닙니다.